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보여주신 자들 두 번째 말씀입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앞에서도 부활하신 상태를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다고 그랬죠. 제일 먼저 막달라 마리아에게 보여주셨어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여자들에게도 보여주셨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엠마오로 낙향하던 두 제자에게 보여주셨다 그랬습니다. 어, 그런데 이 순서로 보면 시간이 여자들에게는 새벽이었어요. 어, 그들이 무덤에 찾아가서 향품 발라드리려다가 어, 예수님이 없는 걸 알았는데 바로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로부터 또 그 다음 여자들에게 이렇게 새벽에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은 대낮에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자들이 전해준 말을 들었어도 자기들이 안 봤으니까, 안 믿어지니까 아, 우리 고향으로 그냥 낙향하자. 그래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거기에 나타나셔서 같이 길을 걸으면서 예수님이 깨우쳐 주심으로 그들이 다시 돌아왔어요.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날 저녁에, 그날 저녁에 어 이제 네 번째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하나 제자들을 이제 보여주심으로 부활이 있다는 거, 예수님은 반드시 부활하셨다는 것을 설득하시는 과정인데, 이 복음서, 사복음서를 종합해 보면 이제 아홉 번, 아홉 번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는 것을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많아서 에, 앞 시간에 세 번, 오늘 세 번, 다음 시간에 세 번, 이렇게 해서 아홉 번 보여주신 거를 에, 말씀을 이제 우리가 보려고 그래요. 아홉 번이나 보여주신 거는 그만큼 안 믿었어요. 사람들이 부활을 믿기가 힘들으니까 이게 사실이다라는 걸 계속 밝히신 거예요. 근데 오늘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과연 누구에게 밝히셨는지 살펴봅니다. 네 번째가 시몬 베드로라고 그랬어요. 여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에 이제 그 얘기가 나오는데, 시몬 베드로를 직접 만나서 예수님이 대화를 나눴다든지 그 내용은 생략돼 있어요. 생략돼 있는데 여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에 보면 여제자들이 이제 예수님 만났다는 거를 전하고, 또 엠마오 제자도 이제 돌아와서 또 제자들한테 또 전하고, 요 상황 속에서 여기 삼십사 절에 보니까 요렇게 말이 나와요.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그랬어요. 이건 뭐냐면 이미 본 여제자들이 이제 다른 남자 제자들한테 와서 이제 막 얘기를 하니까 남자 제자들 중에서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베드로가 아까 말했는데 어, 베드로에게도 시몬이란 말이 베드로란 말이거든요. 또 어, 게바라고도 쓰는데 시몬도 봤대. 시몬에게도 예수님 나타나셨대라고 인정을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오 절에 엠마오에서 다시 돌아온 제자들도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예수님 나타나셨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종합적으로 막달라 마리아도 증거했고 여자들도 증거했고 시몬도 어, 그 체험한 내용은 복음서에 직접 안 나타나도 그 제자들이 여기 시몬도 봤단다라고 어, 증거하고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엠마오 두 제자도 맞아, 우리도 어, 예수님 봤어 라고 이렇게 네 번이나 이제 증거가 됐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상하잖아요. 막달라 마리아나 여자들이나 또 엠마오 두 제자는 직접 예수님이 나타나서 막 대화를 나누고 막 어? 이렇게 서로 상봉을 했잖아요. 근데 시몬에 대해서는 그냥 제자들이 시몬에게도 나타나셨대라고 그냥 전제하고 얘기를 하고 있지, 시몬하고 예수님 만난 극적인 얘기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왜 없을까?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 뒤에도 계속 나타나실 때 이제 초점이 어디로 옮겨지냐면 베드로에게로 옮겨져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결국은 그 제자들의 중심축이에요. 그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어? 갈릴리 바닷가, 디베랴 바닷가에서 그냥 콩콩 따져 물으시고 베드로에게 내 양 먹여라 라고 크게 위임을 하신 것이 이제 결국 초점이 베드로에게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른 사람들이 봤다는 얘기를 자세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베드로 얘기는 그냥 봤단다라는 말로만 소개하고 자세한 내용은 생략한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성경에 베드로에게 나타나셨다라고 또 간접 증거가 또 있어요. 어디냐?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부활을 설명하는 부활장인데 거기에 앞부분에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예수님 나타나셔서 분명히 부활하셨다라는 걸 증거했다 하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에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게바라는 단어가 베드로거든요. 그러고는 육 절에 넘어가면 오백의 형제들에게 보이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오백의 형제에게 이렇게 보이신 사건도 없어요. 그냥 어 이제 그 초대교회 시대에 다 이미 전제하고 다 인정하는 거를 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록만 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추정하기는 어 갈릴리에서 그 제자들을 다 모이게 하신 것이 한 예수님 의도거든요. 거기서 제사, 제자 파송을, 파송식을 하는데 그때 모인 숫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마지막 보여주신 때가 예루살렘의 감람산에서 보여주시고 승천하셨거든요. 그때 오백 명이 한꺼번에 봤을 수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그 말씀 순종하고 기도하고 있어라 한 말씀에 순종한 사람은 예루살렘 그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밖에 없었어요. 부활을 보고도 어, 안 믿고 돌아간 사람들 많다는 거예요. 백이십 명만 그래도 말씀 믿고 기다린 거지. 그 다음에 또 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로 넘어가 보면 야고보에게도 보이셨다고 그랬어요. 야고보. 여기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 이 야고보가 과연 누구냐? 사도냐? 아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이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예루살렘 회의의 의장을 했던, 실질적으로 야고보가 지도력을 발휘했거든요. 예루살렘 교회를 지킨 사람이에요. 그 예수님의 동생, 첫째 동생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걸 야고보가 봤다는 거를 입증할 수 있느냐? 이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거기에 모인 사람들, 그 백이십 명 모인 사람들 중에 거기에 나타나 있어요. 어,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도, 그, 그 형제들, 예수님의 형제들도 거기 기도하러 왔다. 그러니까 백이십 명의 <clears throat> 그 형제들이, 예수님의 동생들이 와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럼 뭘 말하는 거예요? 뭘 전제하냐? 예수님 부활하신 거를 보고 그때 믿은 거예요.
그 전까지는 동생들이 안 믿었어요. 근데 부활하신 걸 보고 이렇게 야고보 대표로 동생 야고보도에게도 보여주셨다. 이렇게 보고 나서 그들도 예루살렘 마가의 다락방에 합류해서 기도한 거죠. 그리고 성령 받고 점점 야고보 그 동생이 지도력을 발휘하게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고린도전서 십오 장 팔 절에 보면 <clears throat> 만삭되지 못하여 낳은 자 나에게도 보여주셨다. 이게 사도 바울이거든요. 이거는 이 복음서 시대가 아니에요. 이미 사도행전 시대. 그러니까 어, 이 제자들로부터 한 십여 년 후, 예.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늦게 믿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 봤다는 얘기는 뭐예요? 사도행전 구 장에 나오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 박해하고 잡아들이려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 만나가지고 꼬꾸라졌잖아요. 이처럼 어, 베드로와 야고보와 사도 바울 이런 사람들은 개별적으로 만났지만 그 사건은 이제 여기 복음서에는 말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어, 열제자에게 만나주셨어요. 열 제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이 열 제자는 여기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도 이제 한 절에 나오는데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그랬어요. 그러면 열한 제자는 뭘 말하느냐? 가룟 유다 빼고 나머지 제자를 말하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요날 도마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통칭해서 그 열두 제자를 통칭하는 말로 가룟 유다만 빼고 열한 제자, 열한 제자 그러는데 사실상 참석한 사람은 열 사람이에요. 도마 빼고. 그, 그날이 언제냐? 바로 그 당일날 저녁이에요. 제자들이 모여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러면서 믿음 없음과 마음이 완악한 걸 꾸짖으셨다 그랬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그러니까 열두 제자에게는 예수님이 좀 노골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너희들 삼 년 사 개월이나 가르쳐 놨는데 어떻게 다른 여자 제자나 이 엠마오 제자보다도 못하냐? 왜 이렇게 믿음이 없고 왜 이렇게 마음이 굳었냐? 라고 책망하셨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읽은 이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사 절에 자세하게 그날 저녁 만난 내용을 밝히고 있는데, 예수님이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하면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냥 제자들이 저녁 먹다 말고 얼마나 놀라고 무서워했는지 이게 귀신이 영으로 나타났나 보다, 잠깐 사람 모습을 띠고 나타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렇게 영적으로 제자들이 무식해요. 영의 세계에 대해서 예수님이 부활한다는 진리를 그렇게 몰라 아직도. 그래서 영인데 잠깐 막 환시, 환상으로 이렇게 보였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벌벌 떨리는 거예요. 귀신이 나타난 줄 알고. 그래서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하느냐, 내 손과 발을 봐라. 손과 발을 보여주셨어요. 왜? 손에 못자국이 있잖아요. 발에 못자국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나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나, 내가 그대로 살아났다라고 그 못자국을 그대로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러고도 이제 제자들이 잘 못 믿으니까 너희들 먹던 음식 있냐? 저녁 먹는 시간이니까 음식이 있죠. 그래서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예수님이 직접 잡수셨어요. 나, 나는 너희들하고 똑같이 이렇게 육체 가지고 살아났다. 이거를 밝히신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무슨 교훈을 주셨느냐? 다시 성경 얘기를 하신 거예요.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이 말씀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이것이 바로 내가 부활한 것이다. 구약 성경의 핵심이 뭐냐? 메시아가 사람들의 죄값을 대신 지고 죽어야 된다. 그 다음에 메시아가 사람들의 저주를 풀어주기 위해서 부활해야 된다. 이게 구약 성경의 핵심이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을 다시 가르쳐 준 거예요. 구약의 모세와 시편과 선지자들의 글이 결국 나의 십자가와 나의 부활을 예언했는데 내가 다 이룬 거다. 이렇게 말씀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게 요한복음 이십 장에는 요 내용이 이십이 절에 하나 더 붙어있는 내용이 있어요. 뭐냐? 숨을 내쉬시며 성령을 받아라. 너희들이 지금 이렇게 못 믿는 이유는 말씀을 다 배웠어도 그 말씀이 성령으로 깨달아져야 되는데 영이 열려져서 성령이 너희 안에 들어오셔서 완전히 그 말씀을 마음에 박아주셔야 되는데 이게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인침이 들어와야 이 진리가 너희 것이 된다는 거예요. 부활이 믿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잖아요. 되게 못 믿는 제자들 보고 꾸짖기도 하시고 다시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몸으로 막 액션을 취해서 몸이 살아난 거라는 거를 자꾸 보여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성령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 여섯 번째, 열한 제자에게 다시 나타나셨어요.
여기 그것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인데 열한 제자가 이제 모두 있을 때, 도마도 있을 때 나타나셨어요. 그 앞서 어, 부활 당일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도마가 마침 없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도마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믿을 수가 없다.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 목자국을 내가 직접 확인해 봐야 되겠다. 예수님의 옆구리에 창자국을 내가 직접 만져보지 않고는 나 못 믿어. 그러니까 이때가 언제냐면 여드레가 지나서라고 그랬어요. 부활, 부활하신 날 당일에 못 본 도마는 팔 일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못, 나는 못 믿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팔 일 만에 나타나셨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나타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날은 문이 다 닫혀 있었대요. 이, 이 말을 보면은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을 보고도 여전히 못 믿고 지금 분위기가 흉흉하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의 도당이라고 다시 고발당하고 잡힐까봐 문 꼭꼭 걸어 잠그고 있는 거예요. 부활한 거를 지금 이렇게 여러 차례 보고도, 응? 여드레가 지나기까지 이 사람들이 길을 못 피고 자기들이 잡힐까봐 문 닫고 이렇게 제자들끼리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문을 뚫고 들어오신 거예요. 닫혀있는 상태로 들어오셨대요. 그래서 도마에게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응? 너 네 손 내밀어봐. 내 손자국, 이, 이 손에 이 못자국 좀 만져봐. 네 손 내밀어서 내 옆구리에다가 손을 한번 넣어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면서 뭐라고 그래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응? 이거 진짜 아주 치명적인 이 지적이잖아요. 네가 아직도 못 믿는다면 너는 구원 못 받아. 믿어야지 된다. 그러니까 그제서야 도마가 뭐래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살아, 육체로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어요. 드디어 이제 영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단순히 사람이 아니고 이렇게 죽었다가도 사실 다시 살아나는 하나님이시구나라고 깨달은 거예요. 그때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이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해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럼 그게 누구냐? 우리잖아요. 우리는 예수님 부활 못 본 사람들이에요. 전해주는 증거만 듣고 믿는데 우리가 더 복되다는 거예요. 도마는 확인하고 믿었어요.
그러나 우리는 확인 안 했는데도 믿어진다는 것은 이건 복 중에 복이에요. 왜? 성령이 우리를 사로잡아 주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부활은 이렇게 믿는 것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이제 다음 세가, 세 번 더 나타나신 말씀까지 더 상고하고 우리도 성령 받아서 확실한 부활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